여러분, 암세포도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을 너무나 좋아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달달한 과자, 하얀 쌀밥, 밀가루 음식. 이게 암세포에겐 최고의 간식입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안 먹는다고요? 그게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정상세포도 탄수화물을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암 환자분들 그리고 가족분들이 꼭 알아야 할 식사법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암세포는 왜 탄수화물을 좋아하는지, 어떤 음식이 암을 키우는지, 또 어떤 음식이 오히려 몸을 살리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차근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많은 환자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원장님, 저는 암 때문에 밥을 아예 안 먹어요. 고구마도 끊었어요. 이 말만 들으면 대단해 보이지만 사실은 반쪽짜리 정보입니다. 탄수화물은 무조건 나쁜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의 중요한 에너지원이에요. 암세포도 탄수화물을 좋아하지만 우리 몸의 모든 세포도 탄수화물을 좋아합니다. 문제는 어떤 탄수화물을 먹느냐입니다. 흰쌀밥, 흰 밀가루, 설탕처럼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그 에너지를 암세포가 먼저 빼앗아가 버립니다. 왜 그럴까요? 암세포는 정상세포보다 더 빠르고 더 강하게 에너지를 흡수하기 때문이에요. 특히 혈당이 갑자기 확 올라가면 암세포가 그 포도당을 다 빨아들이고 정상세포는 남은 찌꺼기만 받아먹게 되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탄수화물을 먹는 겁니다. 예를 들면 현미, 고구마, 보리밥, 채소 같은 음식이 그렇습니다. 이런 음식은 혈당을 서서히 올리고 에너지가 몸 전체에 골고루 퍼지게 해줘요. 정상세포도 힘을 얻고 암세포는 쉽게 성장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식사 순서도 중요합니다. 보통 밥부터 퍼먹고 반찬 먹고 나중에 샐러드 먹잖아요. 그 순서 반대로 하셔야 합니다. 먼저 야채나 샐러드를 드시고 그 다음 반찬, 마지막에 밥을 드세요. 이렇게 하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고 암세포한테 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식후 혈당 측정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혈당 측정기 있으신 분들은 밥 먹기 전 그리고 식후 한 시간 후 혈당을 재보세요.
그 숫자가 여러분이 먹은 음식이 얼마나 혈당을 올렸는지를 말해줍니다. 그걸 매일 체크하다 보면 어떤 음식이 나한테 맞고 안 맞는지 알 수 있어요. 이건 진짜 내 몸이 알려주는 정답이에요. 다음으로는 비타민C 이야기입니다. 요즘은 병원에서도 비타민C 주사를 맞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용도에 맞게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해야 한다는 거예요. 피로 회복, 감기 예방, 면역력 향상에는 저용량으로 하루 일, 공공공에서 이천 밀리그램만 드시면 됩니다. 그런데 암세포를 직접 공격하려면 고용량 정맥 주사가 필요해요. 입으로 아무리 많이 먹어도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효과가 없습니다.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건 비타민씨만으로 암을 이길 수 있다고 믿는 건 굉장히 위험하다는 점입니다. 항암 치료는 암세포를 직접 공격합니다. 하지만 비타민씨는 조금씩 천천히 암세포의 성장을 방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둘 다 장단점이 있죠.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항암 치료와 비타민C 치료를 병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백질 섭취에 대해서도 잘 아셔야 합니다. 단백질은 몸을 구성하는 재료입니다. 근육, 피부, 머리카락, 면역세포 다 단백질로 만들어져 있어요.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특히 고기, 햄, 소시지 같은 동물성 단백질은 소화가 어렵고 장에서 부패하기 쉬워요. 그게 독소가 되고 장을 망가뜨리고 심지어는 또 다른 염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하루 영 점 오일 그램의 단백질만 먹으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인 분은 하루에 삼천육십 그램 정도면 충분한 거죠. 이건 달걀 한 개, 두부 반 모, 생선 한 토막 정도만 먹어도 채울 수 있는 양입니다. 너무 과하게 드시지 마세요. 동물성 단백질보다는 식물성 단백질을 더 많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두부, 콩, 견과류 같은 식물성 단백질은 소화도 잘 되고 지방도 적어서 몸에 부담이 적습니다. 요즘은 단백질 파우더도 식물성으로 많이 나와 있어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이제 정리해 볼게요. 암 환자는 무조건 굶는 게 아닙니다. 무엇을 어떻게, 어떤 순서로 먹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첫째, 정제된 나쁜 탄수화물은 피하고 현미나 채소 같은 좋은 탄수화물을 드세요. 둘째, 밥보다 먼저 야채부터 드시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세요. 셋째, 비타민씨는 저용량은 피로회복용, 고용량 정맥주사는 항암 보조 치료용으로 사용하세요. 넷째, 단백질은 필요량만 드시고 식물성 위주로 선택하세요. 다섯째, 식사는 곧 약입니다. 반드시 몸 상태에 맞게 전문가와 상의해서 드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입속으로 들어가는 음식에서 시작됩니다. 내 몸을 살리는 식사, 오늘부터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니어 분들께 유익한 정보들로 또 찾아뵙겠습니다.